에고프로님, 이 지렁이, 이게 청개비입니까?
예. 청개비입니다. 예.
아, 청개비, 이거 그 초보자분들께 잘 끼울 수 있는 방법 한번 좀 가르쳐 주십시오.
예. 예. 보통 아마 저 초보자들은 요 지렁이 저 청개비 예, 입으로 넣어서 이렇게 깹니다.
입으로.
근데 이거는 잘못된 방법입니다.
예, 예, 예. 아, 잘못된 방법이에요.
예, 예, 어떻게 끼냐면 이제 요 지렁이 머리 부분을 누르면 입이 나옵니다.
예. 예. 아, 입이 나와요.
이렇게, 예, 이렇게 입이 나옵니다.
예.
이렇게 지금 입이 나오면 요 입을 이렇게 관통시킵니다.
아, 입을 간, 아, 밑으로 해가지고 입을 관통.
예, 예, 이렇게 끼워야 됩니다.
음.
이게 왜 끼우냐면 저 이제 물고기들이 요 입을, 예, 여기 바늘이 있는 부위를 먹는 게 아니고 꼬리부터 이렇게 먹어 들어갑니다.
아, 예. 예. 예, 꼬리부터.
먹어 들어가면서 이제 예, 요, 요 바늘을 탁 물게 되어 있습니다.
아, 꼬리부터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